내가 좀 더 빨리 돌아왔더라면. 강호가 한숨을 내쉬는 그 순간 멀리서 소음이 들려왔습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사내들이 우르르 차에서 내렸습니다. 리조트 개발팀장인 윤재민은 얼굴에 냉소적인 미소를 띠며 서류 가방을 열었어요. 이번엔 진짜 심각합니다. 대양그룹이 해결사까지 보냈어요. 정숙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잠시만요. 강호가 다가가 불렀습니다. 도진은 차갑게 돌아봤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과연 이 마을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강호와 도진은 무슨 사이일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맑은 햇살이 산등성이를 타고 청울리 마을을 비추던 어느 날이었어요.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 잡은 이 작은 시골 마을에서는 아침부터 농부들의 분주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논밭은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키 큰 나무들은 살랑이는 봄바람에 고개를 살짝살짝 흔들었죠. 그런데 이렇게 정겨운 풍경 속에서도 마을 곳곳에는 묘한 적막함이 흐르고 있었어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말이에요. 70이 넘은 이강호 씨는 오래된 담벼락 앞에 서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떨어진 돌 하나를 집어 올렸습니다. 주름진 손가락으로 돌 밑에 흙을 조심스레 다듬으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는군요. 여긴 내 가족이 살던 곳이야. 40년이 지나도 지켜야 할 곳이지. 강호의 시선이 담벼락 틈에 꽂혀있던 오래된 빛바랜 사진에 머물렀어요. 사진 속에는 환하게 웃고 있는 젊은 시절의 아내와 활짝 웃는 5살 배기 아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한 생생한 사진이었죠. 사실 강호는 평범한 노인이 아니었어요. 젊은 시절 그는 북파 공작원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가장이었지만 밤이면 목숨을 걸고 비밀 임무를 수행했던 거죠. 그러다 마지막 임무에서 돌아오지 못했고 그 사이 아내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들은 행방불명되었고요. 오랜 시간이 지나 고향으로 돌아온 강호는 죄책감을 안고 하루하루를 버텨왔어요. 아내와 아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그를 괴롭혔으니까요. 내가 좀 더 빨리 돌아왔더라면. 강호가 한숨을 내쉬는 그 순간 멀리서 소음이 들려왔습니다.
고급스러운 검은색 SUV 세 대가 마을로 향하는 비포장도로를 따라 들어오고 있었어요. 먼지를 일으키며 달려오는 차들은 마을 입구에 정차했고 검은 정장을 입은 사내들이 우르르 차에서 내렸습니다. 강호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어요. 이제는 지팡이를 짚어야 할 만큼 나이가 들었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날카로웠죠. 그는 물끄러미 그들을 응시했습니다. 또 왔구먼. 이윽고 마을회관 앞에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검은 정장을 입은 사람들은 바로 대규모 리조트 개발을 위해 이 마을을 노리는 대양그룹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개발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단단히 마음을 먹고 모여 있었죠. 리조트 개발팀장인 윤재민은 얼굴에 냉소적인 미소를 띠며 서류 가방을 열었어요. 주민 여러분, 이미 충분한 보상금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만 떠나시는 게 어떨까요? 더 이상 시간을 끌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주민 대표로 나선 50살 김정숙 씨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이곳은 우리 조상 대대로 살아온 땅이에요. 돈 몇 푼에 넘길 수 없다니까요. 우리에겐 이 마을이 전부랍니다. 윤재민의 눈빛이 차가워졌어요. 그때 강호가 조용히 사람들 사이를 지나 앞으로 나섰습니다. 돈이 아니라 지켜야 할 게 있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요. 윤재민은 한심하다는 듯 코웃음을 쳤어요. 그런데 그 순간 마을 입구에서 또 한 대의 차가 나타났습니다. 다른 차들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검은 승용차였죠. 모든 이목이 그 차로 향했고 차문이 열리자 한 남자가 천천히 내렸어요. 대양그룹의 해결사 한도진이 왔습니다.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강호의 귀에는 모든 소리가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의 시선은 오직 한 곳에 고정되어 있었거든요. 방금 차에서 내린 남자 한도진의 얼굴이었습니다. 강호의 숨이 멎었어요. 그 얼굴, 눈빛, 걸음걸이. 모든 것이 40년 전 잃어버린 아들 이태준과 똑같았거든요. 작업 예정대로 진행해. 도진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그는 강호를 포함한 주민들을 무심하게 훑어보더니 다시 차로 돌아가려 했어요. 그런데 그때 강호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잠시 도진이 걸음을 멈추는 듯 했지만 이내 아무 일 없다는 듯 돌아섰죠. 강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어요. 저 사람이 정말 자신의 아들일까요? 40년이 지났는데도 그 모습이 선명하게 기억나는 건 왜일까요? 가슴 한켠이 묵직하게 아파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호는 마을 노인회관에 모인 주민들 사이에 앉아 있었어요. 눈빛은 흐릿하지만 머릿속은 어제 본 한도진의 모습으로 가득했습니다. 주민들은 저마다 목소리를 높여 대책을 논의하고 있었죠. 이번엔 진짜 심각합니다. 대양그룹이 해결사까지 보냈어요. 정숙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호는 천천히 일어나 조용히 물었어요. 그 한도진이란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대양그룹에서 어려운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라던데요. 여러 지역에서 주민 반대를 무력화시켰다고 하더군요. 강호는 아무 말 없이 회관을 나섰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자신도 모르게 마을 어귀에 세워진 대양그룹의 임시 사무실로 향했어요. 멀리서 지켜보던 그때 도진이 사무실에서 나오는 모습이 보였죠. 잠시만요. 강호가 다가가 불렀습니다. 도진은 차갑게 돌아봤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혹시 어릴 적 사진 한 장만 봐주시겠소? 강호의 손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도진은 잠시 망설이다 사진을 받아들었어요. 그 사진 속에는 5살쯤 된 아이와 부모가 함께 웃고 있었죠. 제 아들입니다. 40년 전에 잃어버렸소. 도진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그러나 곧 냉정하게 사진을 돌려주었습니다. 노인네 감성에 젖을 시간 없습니다. 마을 비우세요. 강호는 그가 돌아서는 모습을 물끄러미 지켜봤어요. 그런데 도진의 걸음이 순간 멈칫했죠. 왼쪽 목덜미를 무의식적으로 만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강호의 눈이 번쩍 빛났어요. 태준이 5살 때 정확히 그곳에 화상 흉터가 있었거든요. 그날 밤 강호는 오래된 군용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과거 공작원 시절 사용하던 장비들이 있었어요. 강호는 한도진의 신원을 조사하기 시작했죠. 며칠 후 강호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한도진은 35해 전 서울의 한 고아원에 맡겨졌고 이후 대양그룹 회장이 그를 데려가 키웠다는 거였어요. 태준이, 정말 내가 맞구나. 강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은 이제 자신이 지키려는 마을을 무너뜨리려는 사람이 되어 있었죠. 강호는 어떻게든 태준의 기억을 되살려야 했습니다. 한편 도진은 호텔방에서 거울을 보며 목덜미의 흉터를 만지작거렸어요. 어릴 적부터 있던 이 흉터의 이유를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노인이 보여준 사진 속 아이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죠. 회장님, 청운리 개발을 조금 미루면 안 될까요? 전화기 너머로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너한테 맡긴 일이야. 왜 이러는 거지? 도진은 복잡한 표정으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가 회장에게 충성하는 건 어린 시절의 은혜 때문이었어요. 병약했던 어머니와 함께 고아원에서 힘겹게 살던 그를 회장이 거두어 주었고 어머니의 치료비도 지원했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를 키워준 것이 회장이었죠. 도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노인의 눈빛이 자꾸만 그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강호는 마을 끝자락에 있는 오래된 정자에 앉아 멀리 보이는 낙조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석양에 붉게 물든 하늘이 마치 40년 전 자신의 마지막 임무를 떠나던 날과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변했죠. 강호 씨, 여기 계셨군요. 뒤에서 들려온 김정숙의 목소리에 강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일치하진 않네요. 정숙은 종이 한 장을 건넸어요. 강호는 그 종이를 받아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눈이 틀릴 리가 없는데. 하지만 포기하긴 이릅니다. 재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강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 마을 입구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대형 불도저 여러 대가 마을로 진입하고 있었죠. 시작했군. 강호의 목소리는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마을 주민들이 불도저 앞을 막아섰습니다. 윤재민이 확성기를 들고 나섰어요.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까지 퇴거하지 않으면 강제 집행에 들어갑니다. 그때 한 대의 차가 급하게 멈춰섰고 도진이 내렸어요. 잠깐, 아직 법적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윤재민은 어이없다는 듯 도진을 바라봤죠. 갑자기 왜 이러십니까? 회장님 지시잖아요. 내가 책임질 테니 오늘은 철수해. 도진의 단호한 말에 윤재민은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불도저들을 돌려보냈어요. 멀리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강호의 눈에 희망의 빛이 스쳤습니다.
다음 날 강호는 도진이 묵고 있는 호텔을 찾았어요. 로비에서 기다리던 중 그는 도진이 누군가와 격렬하게 통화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냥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회장님. 전화를 끄는 도진은 지친 표정으로 로비 소파에 앉았어요. 그때 강호가 다가갔습니다. 시간을 내주시겠소? 도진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두 사람은 호텔 근처 공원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당신이 내 아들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를 알려드리죠. 강호가 말을 꺼냈어요. 여기 목덜미에 있는 이 흉터, 5살 때 생긴 거요. 뜨거운 국물이 쏟아져서 생긴 화상 자국이죠. 도진의 손이 무의식적으로 목덜미로 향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그의 비밀이었어요. 어떻게? 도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왼쪽 발바닥엔 점이 셋 있을 거요. 일렬로 말이야. 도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는 몸을 일으켜 자리를 피하려 했지만 강호가 그의 팔을 잡았죠. 태준아, 내가 누군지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도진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강호를 바라봤어요. 그의 마음속에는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의 전화가 울렸죠. 네, 회장님. 넌 내 개야. 개가 주인한테 짖으면 안 되지. 차가운 목소리에 도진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는 전화를 끊고 강호에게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감성팔이하지 마세요. 난 당신 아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는 도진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강호는 놓치지 않았어요. 도진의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긴 것이었죠. 대양그룹 본사 최상층 회장실에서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어요. 한도진은 굳은 표정으로 회장 앞에 서 있었습니다. 청운리 개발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회장 이상철은 차가운 눈빛으로 도진을 바라봤죠. 갑자기 왜 이러나? 내가 처리한다며? 주민들의 반발이 예상보다 심합니다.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법적 문제? 그런 건 내가 해결하라고 돈 주는 거 아닌가? 회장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도진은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어요. 머릿속에는 강호가 들려준 이야기가 맴돌았죠. 그가 태준이라면, 그렇다면 자신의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도진아, 넌 내 아들과 다름없어. 회장의 말투가 부드러워졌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걸 해줬지? 내 어머니가 죽어가던 순간에도 내가 있었잖아. 도진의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맞아요. 회장은 그의 모든 것이었죠. 어머니의 병원비를 대주고 그를 걷어 키워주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회장실을 나온 도진은 복도에서 윤재민과 마주쳤어요. 재민의 눈빛이 의심스러웠죠. 회장님께 보고 안 된 일이 있나 봅니다. 무슨 말이야? 청울리 노인과 자주 접촉한다는 보고가 들어왔는데요. 재민의 목소리엔 비꼼이 묻어 있었어요. 도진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일 처리 방식에 간섭하지 마. 한편 청울리에서는 두 번째 DNA 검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강호는 초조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번엔 확실히 나올 거야. 강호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밤 도진은 오래된 고아원 기록을 찾아보고 있었어요. 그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5살 때부터였습니다. 그전 기록은 모두 사라져 있었죠. 전화벨이 울렸어요. 네, 회장님. 내일 청울리에 경비팀을 보낸다. 내가 직접 지휘해. 전화가 끊긴 후 도진은 괴로운 표정으로 머리를 감싸쥐었어요. 그때 또 다른 전화가 왔습니다. 도진 씨? 김정숙입니다. DNA 결과가 나왔어요. 도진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요? 친자 관계가 확인됐습니다. 당신이 이강호 씨의 아들 맞아요. 도진의 손에서 전화기가 떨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자신의 진짜 아버지가 강호라면 그동안 자신은 무엇을 위해 살아온 걸까요? 그날 늦은 밤 강호는 마을 어귀에서 누군가 다가오는 발소리를 들었어요. 도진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아버지의 아들인가요? 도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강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죠. 그래, 태준아. 어떻게, 제가 어떻게 고아가 됐죠? 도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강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잘못이란다. 임무 때문에 너와 어머니를 지키지 못했어. 돌아왔을 때는 이미. 그때 갑자기 밝은 불빛이 두 사람을 비췄어요. 대양그룹의 차량들이 마을로 들어오고 있었죠. 마지막 경고예요, 태준. 아니, 도진 씨. 윤재민이 차에서 내리며 비웃었어요. 배신자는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불빛 속에서 도진과 강호는 서로를 바라봤어요. 도진의 눈에는 결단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상철 회장에게 보고하겠습니다.
윤재민이 전화기를 꺼내들었어요. 도진이 재민 앞으로 다가섰죠. 그러지 마. 내가 해결할 일이야. 늦었어요. 회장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재민의 눈빛이 위험하게 빛났어요. 그때 강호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만둬요. 이 아이는 내 아들이요. 재민은 비웃으며 강호를 밀쳤고 도진이 재민의 멱살을 잡았어요. 그 순간 검은 정장을 입은 여러 명의 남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았습니다. 한도진 회장님께서 즉시 본사로 오라고 하십니다. 한 남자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도진은 강호를 걱정스럽게 바라봤지만 결국 남자들을 따라갔습니다. 강호는 무력하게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다음 날 아침 정숙이 급하게 강호의 집을 찾아왔어요. 강호 씨, 큰일 났어요. 도진 씨가 사라졌대요. 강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뭐라고? 대양그룹 직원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고 있어요. 도진 씨가 회장을 배신했다고 처리 명령이 내려졌다는군요. 강호의 눈이 날카로워졌어요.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그의 본능이 깨어났죠. 위치를 알아내야 해. 강호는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오래된 군용 상자에서 꺼낸 장비들로 강호는 도진의 휴대폰 신호를 추적했어요. 신호는 시 외곽의 폐창고에서 잡혔습니다. 역시 그놈들이. 도진은 어두운 창고 안에서 의자에 묶인 채 정신을 차렸어요. 얼굴은 피로 얼룩져 있었죠. 앞에는 윤재민이 서 있었습니다. 회장님께서 많이 실망하셨어요. 배신자는 필요 없다고 하시더군요. 도진은 고통스럽게 웃었어요. 이제야 알겠어. 난 그에게 인간이 아니었던 거야. 맞아요. 넌 그저 도구였지. 재민이 비웃었습니다. 그때 창고 뒤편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어요. 재민이 부하들에게 손짓했죠. 확인해봐. 순간 불이 꺼졌고 어둠 속에서 빠른 발소리와 함께 신음소리가 연이어 들렸습니다. 불이 다시 들어왔을 때 강호가 두 명의 경비원을 제압한 채 서 있었어요. 아버지, 도진이 외쳤습니다. 재민은 놀란 표정으로 총을 꺼내들었죠. 어떻게 잊었나? 난 북파공작원이었어. 강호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재민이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도진이 의자째 몸을 던져 재민을 덮쳤습니다.
총알이 벽을 때렸고 격렬한 싸움이 시작됐어요. 나이든 강호지만 그의 몸에 남아있는 기술은 여전히 날카로웠죠. 그는 재민의 부하들을 하나둘 제압해 나갔습니다. 도진도 묶인 손을 풀고 싸움에 합류했어요. 넌 이미 죽은 목숨이야. 재민이 도진을 향해 다시 총을 겨눴습니다. 그 순간 강호가 몸을 날려 도진을 막아섰어요. 총소리와 함께 강호의 어깨에서 피가 튀었죠. 아버지. 도진의 절규가 창고 안을 울렸습니다. 도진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어요. 그는 쓰러진 강호를 지나 재민에게 다가갔죠. 두 사람 사이에 격렬한 격투가 벌어졌고 마침내 도진이 재민을 제압했습니다. 모든 진실을 말해. 도진이 재민의 멱살을 잡고 소리쳤어요. 회장님이 내 부모를 갈라놓았어. 내 어머니는 병으로 죽은 게 아니야. 뭐라고? 도진의 손에 힘이 빠졌어요. 그 틈을 타 재민이 도망치려 했지만 도진은 재빨리 그를 다시 붙잡았습니다. 말해. 전부 다. 도진의 목소리가 떨렸죠. 재민은 비웃으며 말했어요. 내 아버지가 북파 공작원이었다는 건 회장님도 알고 있었어. 회장님은 그 기밀을 이용해 내 아버지를 협박했지. 하지만 내 아버지가 거부하자. 그때 창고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경찰을 불렀던 거예요. 가요, 아버지. 도진은 쓰러진 강호를 부축했어요. 너무 늦었다, 도진아. 창고 입구에 이상철 회장이 여러 명의 경호원을 대동하고 나타났습니다. 도진의 눈이 차갑게 빛났어요. 더 이상의 거짓말은 필요 없습니다. 회장은 담담하게 웃었죠. 그래, 이제 다 알았군. 내 아버지는 국가의 배신자였어. 난 단지 그 사실을 이용한 것뿐이야. 거짓말이요. 강호가 고통스럽게 소리쳤습니다. 난 끝까지 임무를 수행했소. 회장의 눈이 위험하게 빛났어요. 하지만 증거는 내 손에 있지. 넌 배신자로 기록될 거야. 도진은 아버지를 더 단단히 부축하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제 그만하세요. 모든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진실? 회장이 비웃었어요. 누가 믿겠니? 내 아버지는 북파 공작원으로 기록됐고 넌 내 양아들이야. 어떤 이야기가 더 설득력 있을까? 그때 창고 뒤쪽에서 누군가 나타났어요. 김정숙이었습니다. 저희가 믿을 겁니다. 정숙의 손에는 녹음기가 들려 있었어요. 방금 하신 모든 말씀 다 녹음됐습니다.
회장의 얼굴이 창백해졌죠. 경찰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요. 끝났습니다, 회장님. 도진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경찰이 창고에 들이닥쳤고 모든 상황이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회장과 윤재민은 체포됐고 진실이 하나둘 드러났어요. 6달이 지난 어느 봄날, 청울리 마을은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해 있었습니다. 낡은 집들은 보수되었고 마을 곳곳에는 꽃이 피어 있었어요. 주민 참여형 생태 마을로 변신한 청울리는 이제 사람들이 찾아오는 명소가 되어가고 있었죠. 강호의 집 마당에서는 도진이 정성스레 꽃을 심고 있었어요. 그의 옆에는 어깨를 다친 강호가 앉아 있었습니다. 꽃이 참 예쁘구나, 태준아. 강호가 미소 지었어요. 도진은 이제 자신의 본명인 태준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대양그룹을 떠나 새 삶을 시작한 그는 아버지와 함께 마을을 정비하며 지내고 있었죠. 아버지, 생각해보니 마을 입구에 정자 하나 지었으면 어떨까요? 마을 사람들이 모여 쉴 수 있는 공간으로요. 강호는 따뜻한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봤어요. 좋은 생각이다. 함께 지어보자. 태준은 아버지 곁에 앉았습니다. 가끔은 제가 정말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었다는 게 무섭습니다. 아버지를 영영 모른 채로 살아갔을 수도 있었죠. 강호는 담벼락을 정리하며 조용히 말했어요. 인생이란 그런 거란다. 40년을 떠돌았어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지. 어떤 인연은 끊어지지 않는 법이야. 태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아버지. 두 사람은 함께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맑은 햇살이 마을 전체를 따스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태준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어둠이 없었어요. 그저 아버지와 함께하는 평화로운 나날들, 그것만으로 충분했죠. 청울리 마을회관에는 사람들이 모여 마을의 미래를 논의하고 있었어요. 정숙 씨의 손에는 새로운 계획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우리 마을이 생태 관광의 중심이 될 거예요. 주민들이 주인이 되는 마을을 만들 겁니다. 그날 저녁 강호와 태준은 함께 마당에 앉아 별을 바라봤어요. 강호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내 어머니가 지금 볼 수 있다면 얼마나 기뻐했을까. 강호의 목소리가 감정에 젖었어요.
태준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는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실 거예요. 우린 다시 가족이 되었으니까요. 밤하늘에 별이 반짝였고 멀리서 풀벌레 소리가 들려왔어요. 청울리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이 마을에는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죠.